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 주는 수호자 대회의 마지막 주이며 시즌의 마지막 주이기도 하니까 다음 시즌을 위한 준비를 하는 게 좋겠죠. 이번 주 리셋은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한 주간 적용이 될 것이나 다음 시즌을 위한 점검을 좀 오래 할 수도 있으니 점검 일정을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주간 리셋 영상은 본문글이나 댓글에 달린 타임라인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주의 황혼전은 진홍빛 요새로 파밍 난이도는 높습니다. 그랜드마스터 난이도의 조정 옵션으로는 불웅덩이, 용사 보호막, 용사 저지불가, 챕, 격돌, 진행 중 참여 비활성화, 용사 무리, 장비 구성 잠김, 색깔 맞추기, 추가 방패, 전멸, 부활 제한, 전기 태양 방막, 선봉대 등급 두 배, 급성 전기 연소로 구성되어 있으며 황혼전 드랍 무기는 실리콘 신경종 저격소총입니다. 이번 주 주간 발화는 공허발화이며 시련의 장 순환 플레이리스트는 팀 소각입니다. 신봉자의 서약 챌린지는 소환되는 용사를 거의 동시에 처치해야 하는 이 페이지 챌린지 신속한 파괴입니다. 마스터 난이도 방어구는 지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마녀여왕 주간 임무는 출연이며 마스터 난이도 조정 옵션으로는 불에 그슬린 지구, 불웅덩이, 용사 보호막, 용사 저지불가, 용사 무리, 장비 잠김, 색깔 맞추기, 유대감, 전기태양 공허 방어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영의 제단은 반영의 제단 촉매 및 직관입니다. 아직 진행하여 클리어하지 않았다면 다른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유리금고의 챌린지는 와이번과 방어막 미노타우루스를 거의 동시에 처치해야 하는 오페이 챌린지 시간 속의 이방인이며 보상으로는 잃어버린 시간 무기는 해제의 복수 로켓 발사기, 드랍되는 방어구는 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영혼의 도전 전설 난이도 조정 옵션은 장비 잠김, 색깔 맞추기, 라운드 일 백스, 라운드 이 기갑단, 최종 라운드 크로타, 용사 전체, 공허 발화, 불에 그슬린 지구, 방어막 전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원의 정원 챌린지는 구역 첫 사이클롭스를 제외한 이후에 나온 사이클롭스를 모두 파괴하지 않고 클리어해야 하는 일 페이지 챌린지 잔재입니다. 악몽사냥 마스터 조정 옵션은 순교자, 용사 보호막, 용사 저지불가, 유대감, 장비 잠김, 색깔 맞추기, 용사 무리, 마지막은 악몽사냥별 조정 옵션으로 고정됩니다. 이번 주 악몽사냥은 공포, 분노, 고립으로 공포는 꿈의 파멸 가슴 방어구, 분노는 작은 걸음 산탄총, 고립은 꿈의 파멸 팔방어구에 해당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다른 악몽은 빛의 닷, 수주물 수호자는 궁수의 시위에 있습니다. 딥서무덤 챌린지는 모든 화력팀원이 모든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 사 페이지 챌린지 다양한 재주입니다. 이번 주 유로파 일식 지역은 이븐타이드 페어, 엑소도전은 시뮬레이션 생존입니다. 제국사냥은 크리디스를 처치하는 어둠의 여사제이며 마스터 난이도 조정 옵션으로는 검이 싫어, 용사 보호막, 용사 과부하, 용사 무리, 장비 잠김, 색깔 맞추기, 유대감, 전기, 공허 방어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간현상금 쪽을 알아보겠습니다. 별의 말 주간현상금으로는 끈적끈적한 상황, 안전핀 제거, 장사 도구 세 가지입니다. 이번 주는 수호자대회의 마지막 주입니다. 수호자대회 주간 현상금으로는 수호자대회 직업 전용 아이템을 장착하고 수호자대회 플레이리스트에서 적을 처치해야 하는 내 색을 보여줘, 수호자대회 경쟁 플레이리스트에서 금 등급에 도달해야 하는 금을 노려라가 있습니다. 호손의 마지막 소원 현상금은 부하 굴복자 우고를 처치하지 않고 클리어해야 하는 삼 페이지 챌린지 영원한 전투입니다. 꿈의 도시 퀘스트를 알아봅시다. 이번 주는 낮은 저주의 일 주차로 꿈의 도시 주간 퀘스트는 수행원 처치이며 우물은 경멸자로 보스는 시카리스와 바르쿠리스입니다. 보스의 면역 방어막은 근처에 소환되는 스크립을 파괴하여 보스에게 피해를 주면 해제가 가능합니다. 금주의 승천은 해안에서 갈 수 있는 구역인 에실라의 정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따라오시고 여왕 폴멸약을 먹는 것을 잊지 마세요. 승천 차원에 들어가면 저 멀리 몇 개의 전기구슬 마크가 보이며 첫 번째로는 이 구슬을 들어야 합니다. 이 구슬을 들면 우리가 들어왔던 중앙 쪽으로 이동해서 구슬을 넣을 수가 있는데 굴복자 방패병이 소환되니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이것을 몇 번 반복해서 모든 구슬을 넣으면 해당 위치에 빛기둥이 나오며 그 위에 있으면 모든 능력이 빨리 채워지게 되는데요. 궁극기나 능력을 활용해서 기사 보스를 모두 처치하면 중앙에 상자가 나오고 이 상자를 열면 승천이 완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버버스 품목입니다. 이번 주 실버 판매 품목입니다.
다음은 광휘가루 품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고스트 위체, 파워나짬 감정표현, 트로피 고스트 투영, 사진 판정 안요, 수호자의 힘을 보여줘 감정표현, 챔피언 고스트 위체, 쐐기 참새, 승리의 전령 우주선, 고득점 감정표현, 백스신화 배격제에 장착이 가능한 독자적 쇄설함 무기 장식, 수호자대회 고스트 투영, 찰코의 장신구 완료, 리프 제한요, 용접된 노세안요, 북풍의 수단요, 에이아이컴 알에스피엔 재부팅 전송 효과, 섬뜩 전송 효과, 기갑단 입장 전송 효과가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